네, 오늘 어, 다문지혜 하고 있습니다. 어, 서론에서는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왜 성철 스님 스스로 당시 한국의 제일가는 다문지혜의 대표 주자였는데 성철 스님은 다문지혜를 그렇게 뱀처럼 사갈, 전갈처럼 그렇게 미워했을까? 그 이유는 우선 첫째로는 상황적으로 성철 스님이 스스로 다문지혜였지만 성철 스님의 진짜 성철다움은 다문지혜의 쪽이 아니었다. 오로지 화두를 들어서 선정을 뚫고 지나서 환하게 눈뜬 그 자리였다. 그 자리에서 보니 경전은 물론 세상 만사가 한결같이 한 마음으로 해석되는 그 용광로를 하나 얻게 됐다. 이 자리에 들어가니 무엇이 와도 그냥 눈속이처럼 녹아나는 거예요. 경전이 들어와도 번뇌가 들어와도 무엇이 들어와도 불법으로 해석되는 이 자리는 내가 공부로 얻은 게 아니다. 이겁니다. 글공부로 얻은 게 아니다. 이 체험으로를 가지고 글공부는 인연 닿는 사람은 하겠죠. 그렇지만 글공부하는 시간을 내 선을 할 수 있다면 선을 해야지. 그 공부로 그 시간을 빼서 글 공부하는 데 써서는 다음 생도 공부는 기하기 어렵다. 이거거든요. 신회, 그러니까 육조 스님 제자의 아주 젊고 총명한 제자가 있었잖아요. 제자가 있었는데 육조 스님이 법문을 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기 머리도 없고 꼬리도 없다. 자, 머리도 없고 꼬리도 없어. 그럼 도대체 그 존재는 뭘까? 머리도 없고 꼬리도 없어. 꼬리가 있으면 소라고 하겠고 개라고 하겠고, 머리가 있으면 사람이라고 하겠고, 어, 무엇을 하겠는데 머리도 없고 꼬리도 없어. 그런데 가만히 보니 이름도 없고 별명도 없어. 분명히 이 지금 여기에 지금 이 자리에 머리 이, 이 한 물건이 있는데 이것은 머리도 없고 꼬리도 없고 이름도 없고 별명도 없어요. 너희들은 뭐라고 부르겠느냐? 선문의 모든 대화는 이겁니다. 어떤 사람은 여기 와서 물병을 찰 것이고, 어떤 사람은 여기 와서 고함을 지를 것이고, 어떤 사람은 여기 와서 선사, 조사, 자기 스승께 합장 배례를 할 것이고, 모든 것을 해도 그것이 부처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이면 정답이고 쇼로 하는 것이면 거짓이고 그렇습니다. 분별해서 일어나는 것이니까요. 신회는 뭐라고 했느냐? 그것이야말로 모든 부처의 근원이요 나 신회의 불성입니다 했어요. 그 육조 스님 있다가 아니, 이름도 없고 별명도 없다고 했는데 모든 부처님의 근원이라는 말은 이름이 아니면 별명이고 별명이 아니면 이름일 것이고 나 신회의 불성입니다 했으니 너 신회의 불성이라는 그 단어를 갖고 이걸 표현했으면 너는 이미 내가 모든 관념의 틀을 깨서 질펀하게 우주에 다 보여줬는데 너는 또 새로 판을, 판을 짜서 언어의 판을 짜서 나한테 갖다 놓는구나. 너 같은 애를 가리켜서 알고 이해하는 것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다, 없겠다. 이게 우리 성철 스님의 다문지혜를 비판하는 제일 번의 근거예요. 성철 스님 여기서 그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선가에서는 잘 알려져 있는 얘기거든. 그것이 일 번의 근거가 된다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이 번 한번 보도록 하실까요? 이 번 본문의 얘기는 어, 한번 똑같은 얘기인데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유하자면 가난한 사람이 밤낮 타인의 보물을 셀 뿐 자기의 몫은 반푼도 없는 것처럼 많이 듣기만 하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성철 스님이 이 자리에 있을 때 이 자리에 앉아서 만약에 법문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그야말로 좌중을 꽉 메우는 대중들이 오시겠죠. 근데 우리가 대중을, 저, 저까지 포함해서 대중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대중의 생리가 그렇습니다. 여기에 훌륭한 이가 앉아 있으면 저 훌륭한 이를 빌어서 내가 훌륭해지고 싶어. 무슨 말인지 알죠? 저 훌륭한 이를 빌어서 내가 훌륭하고 싶어. 얼마나 얌체야. 얼마나 얌체냐고. 그죠? 어, 이걸 중국어로는 요즘 말로 남의 신세를 훔치듯이 지는 것을 빛을 빌린다라고 얘기합니다. 남이 횃불을 들고 황금을 찾으러 갔는데 이 사람은 남의 횃불을 가지고 지 황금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이라 찾아지겠어요? 안 찾아진다고. 그러니까 부처님이 앉아있고 성철스님이 앉아있고 도인이 앉아있으면 대중의 심리는 십중팔구 저 사람하고 친하고 저 사람의 눈길을 받고 하는 걸로 내가 무엇이 될 것 같아. 천만에. 내 부처는 내가 있고 부처를 찾는 눈도 나한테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자기 눈을 갖고 자기 부처를 찾은 한 증명이야. 얼마나 힘대요. 그렇다고 그분 뒤를 졸졸 따라다녀서는 아무것도 안 돼. 그러니까 우리 스님이, 우리 스님이, 우리 철 스님이 이런 부분에 훌륭하셨고 이런 부분에 훌륭하셨고 세상에 이런 부분에 훌륭하셨고 내가 그 훌륭한 걸 따라해야 철 스님 신도인데 우리 철 스님은 신통력도 있고 어, 도에 대한 안목은 뛰어나고 학문이 그러시고 앉으시면 뭐 선정에 들어서 아무리 얘기해봤자 내게 아닌데 뭐. 남의 보물을 세고 있다고. 남의 보물 얘기를 하고 있다고. 남의 보물 얘기. 삶의 현장에서 우리도, 우리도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여기저기 남의 보물 얘기를 해. 우리가 어렸을 때는 부모를 가지고 나를 대신 삼았고, 부, 우리 부모는 어떻게 훌륭하고 어떻게 훌륭하고, 우리가 나이 먹어서는 자식을 가지고 이 내 뛰어난 걸 삼으려고 우리 아들은 월급이 얼마고 뭐, 뭐 하고 서, 서울대를 나왔고 이렇게 세고 있다고. 그게 내 문제이냐고요. 물론 우리가 넓게 범용적으로 보면 부모와 자식과 나는 한 몸이지만 불교적으로 보면 그렇지 않지요. 나의 인생 문제는 내가 해결해야 돼요. 그리고 내 인생 문제는 자식이 잘 되는 것이기도 하지만 내 마음속에서 자식이 못나도 늘 자랑스럽고 사랑스러운 자리로 내 마음이 바뀌어야지. 안 그러면 실제로 자식 잘 되라는 게 정말 사랑일까요? 폭력일까요? 폭력입니다. 내 기준 세워놓고 내 기준만큼 되기를 바라는 걸 걔는 그걸 넘을 수도 있고 그걸 훨씬 못 미칠 수도 있는데 내 기준에 안 미치면 부끄러워하고 그게 되는 얘기냐고요. 그래서 자식에 대한 사랑이라고 얘기, 얘기되는 것의 십중팔구는 폭력이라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진짜로 자식 사랑하려면 자식의 어떤 자리에 있어도 우리는 늘 자식을 믿고 자랑스러워하고 고마워하고 감동하는 우리 마음이 바뀌어진다면 이 문제는 해결된 거거든. 해결된 거라고요. 그렇게 해결하는 방식을 자기 보물을 센다고 하고, 자기 보물을 센다고 하고, 조건을 가지고 따지고 우리, 우리 스님 훌륭하다를 가지고 나의 훌륭함을 대신 삼으려고 하는 모든 것은 남의 보물을 세는 거다. 그러면 부처님은 화엄경에서 이런 훌륭한 말씀을 하셨고 법화경에서 이런 훌륭한 말씀을 하셨고 육조 스님은 대유령에서 이런 멋진 말씀을 하셨다고 얘기하면 그게 남의 보물이겠어요? 아니겠어요? 당연히 남의 보물이지. 그 쉬운 얘기를 들으면 우리는 바로 해명이 돼야지. 선도 생각하지 말고 악도 생각하지 맙시다. 그, 그 자리에서 당신의 본래 면목은 뭡니까? 이 딱 두 마디. 두 마디에 그 가르침을 받고 그 질문을 받은 우리는 혜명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그 자리에서 해명이 돼야지. 육조 스님이 그렇게 훌륭을 하신 말씀을 했어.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고. 그것이 남의 보물을 세는 일이다. 자기한테 찾으면 자기 보물을 캐는 일이고 남의 훌륭한 것을 가지고 나의 재산을 삼으면 남의 보물을 세는 일이다. 불교도는 그래서는 안 된다. 이것이 가난한 사람이 밤낮 가난한 사람은 자기의 일신도 해결하지 못한 소위 정신적 미숙아 이런 거죠. 밤낮 타인의 보물만 셀 뿐 자기 몫은 반푼도 없어. 팔만대장경을 한, 모두 외웠는데 요만큼도 변한 게 없어요. 여전히 나는 잘났고 너는 못났어. 여전히 나는 유식하고 너는 무식해. 이러면 변한 게 없잖아요. 변한 게 없어. 그런 의미에서 반푼도 없다. 자기 몫이. 그래서 많이 듣기만 하는 것. 팔만대장경을 공부를 안내, 안내서로 삼아야지. 그리고 어, 일종의 손가락으로 삼아야지. 그걸 목적지로 삼아서 외우고 생각하고 남한테 자랑하고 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 집에 금덩이 있다. 금는 말과 똑같다 이 말입니다. 음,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성철 스님은 다문 배제는 단연코 배제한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많이 듣는 게 사실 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는 좋은 스님의 법문을 들으셔야 돼요. 왜 좋은 스님의 법문을 들으냐면 제가 자기 공부를 해서 자기 보물을 발굴한 모델이잖아요. 그러면 그 스님을 보면서 남의 보물을 안 세려면 어떻게 돼요? 지금 당장 나도 저렇게 되면 됩니다. 그 스님이 입에서 나오는 건 백 마디가 나오든 천 마디가 나오든 딱 한마디입니다. 자기 본성을 본다. 어떤 식으로 표현해도 그거밖에 없어요. 그럼 우리도 어떤 것이 당신의 진면목입니까? 하는 일문에 도대체 어떤 거지? 어떤 거? 하면 진리에 제일 가까운 게 뭐나, 뭐, 뭐냐면은 간절하게 알고자 하는 마음. 이게 진리에 제일 가까운 거거든요. 설사 저기 앉아있는 큰 스님처럼 그걸 확연히 알지는 못했다 해도 도대체 나의 진면목은 무엇이지? 무엇이 이 육신을 사대 오온으로 끌어진 육신을 끌고 다니는 거지? 라고 진지하게 묻고 간절히 묻고 알지 못하는 사실에 안타까워하는 마음, 마음만큼 진리에 다가간 것은 없다. 그래서 이제 스님을 보고 스님, 나도 스님처럼 되고 싶다. 이래야 되는 거고요. 저 스님하고 친해야지 이러시지 말고요. 나도 스님처럼 되고 싶다. 화엄경을 보고 나도 법수보살처럼, 목수보살처럼, 문수보살처럼, 보현보살처럼 나도 그렇게 되고 싶다. 이게 공부하는 사람입니다. 왜 보현보살처럼 안 되지? 빤한 얘기인데. 그렇게 하는 것이 공부꾼의 얘기고, 아, 나머지 그것을 읽고 재밌어 하고 하면 이건 남의 보물 색이라서 아무리 세어봤자 내 몫은 없다. 오히려 동전 냄새만 나서 나중에 독이 올라요. 독이 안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이제 십삼 다시 삼을 하나, 아, 십오 다시 삼을 하나 읽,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면 맞춰드릴 수 있을 것 같으네요. 자, 짧으니까요. 이 법은 생각과 헤아림과 분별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랬어요. 사량 분별인데 사, 생각사, 량, 헤아릴 량, 분별, 나누어 구별함을 제가 이렇게 옮겼습니다. 이 법은, 이 법은 뭐죠? 불법입니다. 불법은 생각과 헤아림과 분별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했어요. 그러니 성철 스님 법문을 들으면 들을수록 모르겠죠. 더 모릅니다. 몰라야 돼요. 성철 스님 법문을 듣고 알면 안 돼요. 성철 스님 법문은 이러한 이치가 있으니 이해하고 알기를 멈추고, 이해하고 알기를 멈추고 말입니다. 이해하고 알기를 멈추고 당장 모르는 자리로 들어가 이겁니다. 까마득하게 모르는 무심의 자리로 들어가라. 이먹구로 들어가라 이 말입니다. 그것이 성철 스님 법, 이 법문이 하는 얘기 전부입니다. 근데 그 법문이 얼마나 우리를 잘 그 자리로 이렇게 가도록 유도하고 이끌어주느냐. 그게 힘 있는 법문이에요. 그러니까 성철 스님 법문을 들고 듣고 잘 알겠다가 아니라 정말 모르는, 모르겠는데 분명한 것은 성철 스님이 화두를 들면 환하게 알게 된다 했으니 나도 성철 스님처럼 되려면 화두를 열심히 들어야 되겠구나. 언제? 지금. 지금 이렇게 생각하는 나가 누구지? 왜 그렇지? 하고 화두 자리로 들어가는 것. 이것이 이 공부의 요체거든요. 사량분별로 이해할 수 있는 법이 아니다. 그러면 그 말은 뭐예요? 사량분별을 내려놓으면 된다는 뜻입니다. 사량분별 밖에 다른 능력을 갖는 게 아니라 재밌는 거죠. 사량분별, 생각과 헤아림과 선악을 나누는 일, 옳고 그름을 나누는 일로 알 수 있는 일이 아니라면, 그러면 생각과 헤아림과 선악을 나누는 일을 멈추면 됩니다. 그 멈춘 자리에 저절로 본성이 드러나요. 그래서 그걸 견성이라고 하는데 견자가, 볼견자가 저절로 드러난다는 뜻이 있습니다. 견성은 내가 보는 게 아니야. 관법은 열심히 내가 보는 거지만 견성은 사량 분별, 이걸 내려놓으면 본성이 저절로 드러나요. 우리 중에 시골, 제가 워낙 벽, 완전 시골쟁이라서 옛날에는 이, 이만한 깨진 유리도 엄청 주, 소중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창호지로 문을 바르고 문에 요만한, 근데 그게 막 반듯한 유리가 아니었어. 그래서 요만한 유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밖을 볼 수 있는 창으로 만든데 그게 얼마나 예쁘고 소중한 그런 창구였겠어요. 그죠? 그거보다 더 작은 유리 조각은 아이들이 놀이였어요. 그래서 땅을 요렇게 파고 그 밑에 꽃도 넣고 풀도 넣고 유리를 그 위에 덮어요. 그리고 나서 그 위에 흙을 덮어. 그리고 나서 이제 누나한테 가서 말하는 거예요. 누나, 마당에 뭐 내가 누나 주려고 숨어, 숨어놨는데 뭐가 있을게 하면 또 누나가 모르는 척 따라옵니다. 따라와서는 그, 거기 가서 이제 흙을 덮어놓은 자리를 보여주면 이렇게 흙을 걷어내면, 걷어내면 꽃과 풀과 누나한테 바치고 싶은 꽃과 풀과 예쁜 것들이 이렇게 쭉 놓여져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걷어내면 얘는 뭐예요? 드러나. 불성이 그런 거야. 불성이, 근데 불성은 이렇게 작지 않아요. 온 우주를 덮을 만큼 큰 하나의 투명한 유리가 있는데 우리의 생각이라는 흙이 덮여져 있어. 저는 누나를 데려갔지만 부처님은 우리를 데리고, 자, 여기에 있어. 그럼 이걸 이렇게 그 생각이라는 먼지를 이렇게 걷어내 보면, 생각을 어떻게 걷어내요? 이먹고면 걷어냅니다. 생각을 걷어내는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생각은 걷어낼 수 없어요. 생각을 걷어내겠다 이게 아니라 이먹고, 이게 생각을 걷어내는 빗자루예요. 능엄주, 이게 생각을 걷어내는 빗자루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능엄주, 이먹고, 왜, 어째서로 이렇게 걷어내면 거기에 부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한, 제가 누나를 위해 준비했던 꽃밭처럼 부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한 완전한 꽃밭이 드러나요. 그것이 드러, 저절로 드러나는 걸 견성이라고 합니다. 견성이라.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이먹고만 하면 됩니다. 뭐, 먼지만 쓸어내면 돼. 꽃밭은 저절로 있어. 이것이 견성의 도리다. 이 법은 생각과 헤아림과 분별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 생각과 이해와 분별을 내려놓으면 됩니다. 다른 능력 갖출 필요 없어요. 불교 공부는 갖추는 공부가 아니라 덜어내는 공부입니다.
노자도 그런 말을 했거든요. 세상 사람들의 학문은 하루하루 더해가는 공부를 하지만 나의 공부는 하루하루 덜어내는 공부를 한다. 덜어내고 또 덜어내서 아무것도 없는 자리에 이르게 되면 나의 공부는 가히 이루었다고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이게 노자가 말한 덜어내는 공부고, 당연히 불법도 노자의 도와 같이 덜어내는 공부를 지향합니다. 어디까지 덜어내요? 완전히 없음을 지나서 모든 만사만물이 그것임을 말해주는 유리 위의 먼지를 전부 걷어낸 자리. 어? 부처님이 박수치고 제가 데리고 왔던 우리 누나가 박수치는 자리. 그 자리가 성품이 드러난 자리, 견성의 자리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이 얘기는 법화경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부처님은 이 세상에 출현했습니다. 뭘 하기 위해서냐면 부처님은 이 세상에 출현하셔서 우리 모든 중생이 남김없이 부처의 마음을 갖추었다는 걸 열어서, 열어서 말이죠. 부처님 우리 손을 잡, 잡고 있다고요? 열어서. 여, 연다는 거 뭐예요? 기왕 비유를 유리, 유리 덮개로 했으니까 유리 덮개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스쳐줘 보는 겁니다. 봐봐, 여기 뭐 있을 것 같지? 열어서. 한번 조금 더 비춰주니까 꽃밭이 나와. 꽃이 한 송이 나와. 보여주고, 보여주고, 네가 해봐. 이제 열어서 보여줬어요. 이게 경전입니다. 열어서 보여주고, 그럼 이제 네가 직접 해봐. 그럼 이제 하니까 한 송이 꽃, 두 송이 꽃, 세 송이 꽃, 무수한 소위 만 송이, 천 송이 꽃이 가득한 꽃밭이 먼지를 치우면 치울수록 나타난 거예요. 이걸 깨달아 보게 하고, 이 말입니다. 열어서 보여주고 깨달아 보게 하고, 그리고 드디어 먼지를 전부 걷어내고 그 꽃밭 속으로 직접 걸어 들어가서 꽃밭의 주인이 되는 일. 이걸 개시오입이라고 합니다. 열어서 보여주고 열고 보여주고 직접 깨, 깨달아서 직접 진리로 들어가는 일. 이걸 중생들이 손을 잡고 하기 위해서 부처님이 이 세상에 나왔다. 이 대목에 지금 이 법은 생각과 헤아림과 분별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다 하는 말이 첫 마디로 나옵니다. 그러므로 부처님이 열어서 보여주고 깨달아 들어가게 하는 모든 일은 사량분별이라고 이름하는 생각하고 헤아리고 나누고 어, 이름 붙이는 이 일을 멈추는 일을 우리에게 시켜주기 위해서 왔다. 이것이 법화경의 핵심입니다. 개시오입이죠.
어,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부처님 제자들 중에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제바달다도 공부를 엄청 했어요. 제바달다는 굉장히 못된 사람이잖아요. 이 세상 제일 못된 사람이 유교에서는 도척이고 불교에서는 제바달다거든. 그러니까 부처님한테 코, 미친 코끼리를 술 먹여서 보내가지고는 부처님을 상하게 하기도 하고, 그런 이제 그야말로 오역죄를 모두 거, 저지른 이제 그런 이제 존재인데 유식했어요. 웅변가, 웅변가였다고. 입만 열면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였어. 해보니까 부처님하고 자기, 자기하고 별거 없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제바달도 엄청난 유식군의 엄청난 이 이론가였는데 부처님 제자들 중에도 그런 제자가 많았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부처님이 법문을 하시면서 법화경을 법문을 해요. 자, 당신들이 도, 도달한 자리가, 제가 지난번 분파분증에서 기억 안 하시는 게 다양한 일이지만 분파분증에서 한 얘기가 뭐냐면, 어, 불교의 지위에 십주, 십, 주, 십행, 십회향, 십지의 사십 지위가 있는데 십지는 예비 단계고, 그러면 십주라는 첫 계단, 우리로 치면 초, 초등학교에, 초등학교 일 학년에 너희들이 도달한 자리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초등학교 일 학년, 너희들이 또 도달한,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나는 아라한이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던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너희들이 도달한 자리가 내가 지금부터 말하려고 하는 진리의 첫 계단이다. 신경질이 나는 거예요, 안 나는 거예요? 내가 졸업생인 줄 알았는데 <laughs> 이제, 이제 입학생인 거야. 그리고 너희들이 거쳐야 될 길이, 깨달음의 길이 이렇게 다양하고 털어내야 될, 덜어내야 될 번뇌라는 것이 이렇게 많이 있다. 그게 분파분증에서 제가 말씀드린 얘기거든요. 이렇게 많이 있다 하니까 나는 번뇌 다 떨어내서 앉으면 조용한데 뭘 더, 더 떨어내라는 건지 분하고, 너희들은 인제 초등학교라서 대학생 졸업까지는 멀고 멀었다니 더 분하고, 그래서 오천 명이 못 참겠다 하고 일어나서 자퇴해서 나갑니다. 자퇴. 이게 오천 퇴거설이에요. 근데 그 오천 명의 퇴거설을 일으킨 출발점이 이겁니다. 나는 이미 부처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부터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부처의 마음을 열어서 보여주고 깨달아 들어가게 하겠노라 하니까 이렇게 오만한 이들을 가리켜서 나는 깨달아고, 깨달았다고 자부하는, 나는 우수한 법, 최고의 법을 깨달았다고 자부하는 오만함을 갖춘 무리들이라고 해서 증상만이라고 부릅니다.
증상만 우리도 공부 조금 하면 다 증상만입니다. 자기 아는 만큼 남한테 자랑하기 바쁘고 자기 아는 일 남하고 비교하면 내가 옳아 라고 갈 거잖아요. 그래서 부처님이 여기 오시면 제일 먼저 나갈 사람들, 공부 많이 한 사람들, 박사들. 제일 먼저 부처님이 지금 와서니까 부처님이 부처님이지, 부처님은 우리에게 정말 금색신으로 나타나지 않거든요. 시골 노인처럼, 어, 소박한 할아버지처럼, 지나가는 청년처럼 이렇게 나타날 거라고. 그러면 오천태고설이 이해가 되는 거잖아요. 나는 이미 완성됐는데 너는 이제 유치원 졸업했고 초등학교 일 학년 입학하려고 오늘 명찰 달았어. 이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화가 나서 퇴거했다는 전설적인 얘기가 바로 이 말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이 이 세상에 출현한 인연은 부처의 법을 열어서 보여주기 위해서 나온 것이다 하는 것이, 이 법은 생각과 헤아림과 분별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다 하는 말로 시작되는 장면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어, 우리 이 새로운 다문지혜에 대해서 나눠봤습니다. 아마 분파 분증론에 비해서 사실은 어려운 건 아닌데요, 여러분. 분파 분증론에 비해서 다문지혜는 조금 쉽습니다. 그리고 우리 중에 다문지혜를 고집할 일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저까지 포함해서 어제 공부한 게 오늘 모르겠는데 뭐. 어제는 머릿속에 환했는데 건망증이 워낙 심해져서 어제 공부한 게 오늘 없어지고 오전에 공부한 게 오후에 없어지기 때문에 굳이 다문지혜, 나 다문지혜인데 이거 포기하란 말이야 하고 화가 나는 사람은 없어 보이기는 합니다. 없어 보이기는. 그런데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래도 깨달을 수 있어요. 거의 건망증이 극에 달했어도 이목구를 잊어버릴 수는 없거든. 우리가 성철 스님이 이 많은 말, 경전의 팔만대장경을 다 읽고 내린 결론이 팔만대장경에 매달릴 것이 아니라 스스로 나의 보물창고 문을 두드리는 화두를 들고 일념으로, 화두 일념으로 들어가라. 힘 빠지면 능엄주해라. 그리고 다시 힘내서 화두 공부에 들어가라. 요 가르침으로 일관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얼마나 다행이야. 책 팔만대장경 외워서 화엄경 암기해서 내라 이러면 우리 안 됩니다. 오늘 외우고 내일 까먹을 건데 뭐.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 공부는 우리 모든 대중, 모든 중생을 위해서 그야말로 활짝 열려진 문인 것은 분명합니다. 다만 열어놔봤자 사람이 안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래서 부처님 법 훌륭하고 성철스님 법 훌륭하지만 공부 안 하거나 잘못하거나 그러면 아무리 훌륭한 부처님 법이라도 아무리 훌륭한 성철스님 법이라도 그렇게 하는 경우는 어떻게 할 도리가 없다 하는 점은 우리 몫으로 생각하시고, 자, 오늘 어, 다문지의 첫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수님께 합장 일배 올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성불하십시오.